맞아? 동현이 몰랐지 너도?
알았어요.
거짓말 하고 있네. 솔직히 몰랐다 손 들어봐. 괜찮으니까. 뭘 안 할게. 솔직히 몰랐다. 야, 양심적인 사람이 한 명밖에 없네. 몰랐다고 이씨. 미친 거 아니야? 자, 두 번째. 자, 마름모. 똑같아. 마름모는 뭐니? 네 변의 길이 같은 사각형이죠. 요거 문제풀이 할 거야. 집중해. 이론 여기까지 끝이야. 아씨, 그림이 왜 이딴 식이야. 아이씨, 연락 그리기 싫으네. 근데 됐나?
아, 안 맞는.
아이,
와,
니 많이 삐뚤어서 그래.
아,
어, 씨, 진짜 아닌데. 왜 이래 갑자기? 어? 이렇게 되나?
아, 불편,
힘 쓰면 안 돼요?
어, 씨, 아닌데?
불편, 불편한.
아, 여기까지 내려오네. 됐죠? 자, 됐어, 이씨. 이 네 변의 길이가 어때? 같이 마름모는 맞아, 안 맞아? 어? 그러니까 네 점 중에 미지수가 어디냐에 따라 그냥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네 변의 길이가 서로 같잖아. 맞냐, 맞냐? 그러니까 두 점 사이 거리를 쓰면 된다고. 알겠습니까? 어? 자, 그 다음에 또 성질이 뭐니? 평행사변. 한 대각선이 다른 대각선을 뭐해? 이등분하지. 맞아, 안 맞아? 무슨 얘기냐? 이 길이와 이 길이 어때? 같고. 맞아요? 그 다음 이 길이와 이 길이 어때? 서로? 같지? 됐어? 됐냐고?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돼? AC의 뭐? 선분 AC의 뭐야? 중점이랑 맞아요? 뭐랑? 선분 뭐야? BD의 뭐야? 중점이랑 어때? 같이 이해갑니까? 너네 그러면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이 쉽니? 말고 중점 공식이 쉽니? 중점 공식이 훨씬 쉽잖아. 두 개 다 하나 나누기 하면 되니까. 맞아, 안 맞아? 됐어요? 얘도 마찬가지잖아. 봐봐. 말하면 한 대각선이 뭐야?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하지.
있어요.
맞아? 대신에 이거 수직이죠. 이해갑니까? 여기서 수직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알겠어요? 어차피 어떻게 돼? AC의 중점이나 BD의 중점 어차피 어때? 같지? 이해갑니까? 그러면 이 노란색은 뭐냐 하면은 여기 안 썼지만 노란색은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이라고. 맞아, 안 맞아? 그럼 점끼리 빼고 제곱한 다음에 루트 씌워야 되잖아. 맞아, 안 맞아? 중점 공식은 두 개 다 한 다음에 나누기 하는 거지. 그럼 뭐가 쉬워? 이거 쉽잖아. 그래서 평사 문제나 마름 문제 나오면 제일 먼저 뭐부터 적용하냐면은 중점 공식부터 적용한다고.
중점 공식을 뭐? 적용을 하고, 알았니? 운 좋으면 쉽게 내면 얘만 써도 답이 나와. 알았어요? 미지수가 어떻게 주어지냐에 따라. 알겠어요? 그럼 얘가 안 되면 그 다음 뭐 쓰냐면 두 점 사이 공식. 이 공식을 써가지고 구할 수밖에 없어. 알았니? 알겠어요? 그럼 적용을 못하라. 중점 공식도 적용하라고. 오케이? 어? 예쁘 쓰는 게 아니라. 알겠어요? 내용 알겠냐고? 대답 좀 해라. 자, 하나 풀어볼게. 유형 7번 보세요. 필수예제 7번. 무슨 말이냐, 이 말이. 아, 7번이 아니라 어디야? 평사. 여기 필수예제 9번 보세요. 자, A, B, C, D가 있어요. 자, 필고 그냥 그림 그려볼게. 이게 평행사변이 있는데, 자, A가 얼마야? A, 1이죠. 됐어요? B가 얼마야? 마이너스 2, 얼마야? B죠? C가 얼마야? 5, 마이너스 1이죠. D가 얼마야? 6, 2라고. 이해가? 어? 그럼 미지수는 어디 있어? 여기 있고 여기 있지. 맞아요? 그럼 뭐부터 적용해? 뭐부터? 중점 공식부터 적용할게. 알겠냐고? 됐어요? 요 놈의 중점과 요 놈의 중점 어떻더라? 같더라. 알겠어요? 그럼 X좌표 불러봐. 중점 공식. X좌표 불러. 요거의 중점 얼마니? 2분의 A 더하기 얼마야? 5 아니야? 이렇게. 맞아? 요거의 중점이랑 A 중점이랑 같잖아. 맞아 안 맞아? 풀어. 2분의 풀어. 얘랑 얘랑 더하면 4고 나누기 하면 얼마야? 이렇게 되지. 이해가? 맞아 안 맞아? 그럼 A 얼마니? 암산 A 얼마야? 마이너스 나오잖아 그냥. 이게 좀 쉽게 낸 거네. 알았니? 보통 학교 시험 내면 중점만 써가지고 다 안 내. 알았니? 너무 쉬우니까. 미지수의 배치에 따라서 얘가 P가 아니라 여기에 P가 있으면 중점 조건으로만 안 나와. 알았니? 그 다음에 Y좌표 똑같이 한번 써볼게. 비교하려고. 알았니? 그럼 얘와의 중점 얼마니? 2분의 0이죠. 그냥 이렇게 쓸게 그냥. 그 다음에 자, 두 점의 중점 얼마니? 2분의 얼마야? B 더하기 얼마야? 2죠. 이해가? B 얼마니? 마이너스 2. 쉬운 문제네. 뭐만 쓰니까 답이 나와? 뭐만 쓰니까? 중점만 써도 답이 나와버리지. 이해합니까? 어? 근데 얘만 써서 안 나와. 그럼 그때 뭐까지 써야 돼? 두 점 사이 거리까지 써가지고 연립에 푸는 수밖에 없어. 알겠니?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밑에 거 풀어보고 너네가.
자, 9- 말은 한번 해볼까? 내가 수업 시간에 풀어준 건 질문하지 마. 어? 영상 보고 무조건 어? 완벽하게 이해하고 와. 다 받을 때 너무 시간이 진도 못 빼. 자, 말은 뭐야? 이것도 중점 조건만 써 답 나오면 재미없는데. 자, 중점 조건 모를게. X좌표부터 알아니? 자, 그럼 두 개의 중점 얼마야? 불러. 2분의 얼마니? A 마이너스 2죠. 이해가? 이거랑 요놈의 중점. 그러니까 바로 안 나오죠. 얼마니? 2분의 풀어. B 더하기 2죠. 이해갑니까? 이거 간단하면 약분되고 넘어가면 A는 얼마야? B 플러스 얼마야? 4라고 써도 되지. 이해가? 정리하면 그냥 임의로. 알겠어요? 봐봐. 아까는 바로 나오는데 이게 안 나오지? 그래서 빨리 못 써야 되지. 두 점 사이 거리 써야 돼. 이해가? 자, 그럼 봐봐. 두 점 사이 거리 쓰는데 이 두 점 사이 거리는 양쪽에 다 미지수가 있지. 좀 쉬운 거 쓰자고. 쓰더라도 무조건 쓰는 게 아니라. 알겠어요? 이 두 점 사이 거리 쓰면 여기도 미지수, 여기도 미지수 있으니까 어때? 좀 더 귀찮지? 맞나? 이거 안 쓸 거야. 알았니? 그 다음에 어디가 쓰는 게 좋겠어? 일단 이거 쓰면 좋겠네. 이거 미지수가 없잖아. 자, 두 점 사이 거리 불러 암산으로. 빨리빨리 해야 돼. 빼고 제곱한다. 맞아? 제곱 얼마니? 16. 됐어? 빼고 제곱하면 4. 맞아? 얼마 그러면? 20 쓸게. 밖으로 안 빼내도 돼. 알겠니? 어차피 제곱해서 풀 때는 제곱해서 풀어야 되니까 굳이 뭐 2도 안 써도 돼. 그러니까 이해가? 그럼 얘는 이거 안 써도 되겠다. 자, 그러면 얘를 썼을 때는 AB가 동시에 나오지. 어? 요거랑 요거랑 갖다 놓으면 AB가 동시에 나오지. 참고로. 이해가? 그럼 얘랑 1, 2배 풀면 돼. 근데 거짓 안 해도 되잖아. 왜? 얘랑 얘랑 갖다 놓으면 풀면 그냥 바로 A가 나오잖아. 미지수가 뭐밖에 없어? A밖에 없잖아. 이해가? 루트 불러. 루트 불러봐. 얘 빼기 제곱 얼마니? A 마이너스 얘 제곱. 얘에서 얘 빼고 제곱하면 더하기 얼마? 16. 이렇게 돼야 안 돼. 그러니까 얘가 얼마더라? 그냥 20이더라. 풀면 A 값 나와버리지. 이해 가냐고. P만 구하려면 이거 쓰지 말고 이거 쓰면 되겠네. 풀어봐. 루트. 풀어. B 플러스 얼마야? 2의 제곱. 얘에서 얘 빼고 제곱하면 얼마? 4, 4, 16이지. 그럼 얘가 얼마더라? 20이더라. 풀면 또 B 나오지. 계산 늘어가고 이해 갑니까? 여기에서는 얘 안 쓰고 그냥 어떻게 돼? 적절하게 선분을 잘만 이용하니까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으로 풀어낼 수 있다는 거야. 알겠어요? 이해 가냐고. 그러니까 쓸 때 이 문제랑 뭐부터 적용하는 게 좋다? 중점 공식에 두 점 사이 거리 공식부터 쉬우니까 이부터 적용하라고 무조건. 알겠어요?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이론 정리한 거야. 이제부터 문제 풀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이해 못하는 사람 한 명 빼고 다 이해하겠죠? 그죠? 아, 두 명인가? 두 명? 세 명? 그래도 최소한 한 명은 되겠죠? 그죠? 누굴까? 본인이다. 손 들어봐. 느낌이 본인인 것 같다. 문제 풀면 못 알아들을 것 같다. 뭐지? 씨, 본인이 손가락질하고 있어. 자기 자신도 모르고. 그죠? 자, 갑니다. PLU. 자, 보지 마시부터. 자, 와우. 자, A가 얼마야? 4,6이고. 아, 연습했던 거야. B가 얼마야? 자, 마이너스 2, 얼마야? 3이야. 잘 들어. 오늘부터 수업을 이해 못하면 이후로는 아무것도 수업이 안 돼. 다 이어지니까. 얘를 몇 대 몇으로? 1대 2로 뭐하라? 내분하라 그랬지. 그럼 어떻게 하라? 딱 나오면 위에다가 너네 문제가 써 있으니까 위에다 뭐라고 써라? 1대 2 이렇게 쓰라고. 그냥 거기 문제에다가 풀 때. 알겠어요? 그래놓고 어떻게 하면 돼? 내분이니까 내분은 뭐다? 합이라고 기억하라 그랬지. 분모는 뭐의 합? 뭐의 합? B의 합. 얼마야? 3분의 1. 얼마? 3분의. 분자는 대각으로 곱한 거에 합. 맞아 안 맞아? X 한번 Y 한번 두 번 해주면 되지. 자, 간다. 얘랑 얘 곱하면 얼마야? X부터 할게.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2. 얘랑 얘랑 곱하면 8. 두 개를 많은 거야. 더하는 거지. 맞아? 얼마야 그러면? 6. 이해 가? Y 똑같이 한번 더 해주면 되지. 얘랑 얘랑 곱하지 얼마야? 3 더하기 얘랑 곱하면 12 얼마야? 얼마야 이게? 15. 그래서 얼마야? 얼마? 2, 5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이해가? 자, 두 번째는 뭐라 그랬어? AB를 몇 대 몇으로? 3대 2로 외분하라 그랬지. 그럼 뭐 하면 돼? 여기다 뭐 쓰고? 위에다가 3 쓰고 이렇게 쓰고. 이해가? 그럼 똑같이 대각으로 곱한 다음에 뭐 하면 돼? 빼면 되는 거죠. 맞냐고? 분모는 뭘 써요? P의 차. 알겠냐고? 몇 분의? 자, 이렇게 쓰면 못 알아듣으면 진짜 심각한 거야. 몇 분의? 1분의 3 빼기 2니까 안 써도 되지. 분자는 대각으로 곱해서 빼면 되지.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6. 얘랑 곱하면 8이니까 빼면 얼마야? 마6 빼기 마8이니까 얼마야? 마 얼마? 14. 맞아? Y좌표 한 번 더 하면 2를 곱하면 얼마야? 9 빼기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2. 얼마야 그러면? 마이너스 3. 풀이 끝. 됐냐고? 아까 어렵게 나오는 뭐 m 플러스 n분의 mx1, mx2 더하기 mx1 이렇게 그렇게 외울 필요가 없다고. 알겠냐고? 어? 판거 알면 되잖아.
아, 됐어요? 두 점에 뭘 구하라? 중점 구하라 그랬지. 맞아, 안 맞아? 자, 요게 얼마야? 갖다 놔면. 얘 얼마야? 3. 중점은 어떻게 해요? 평균이라 그랬지, 그냥. 두 개 더하다 나누기 2지. 두 개 더하다 나누기 하면 2분의 두 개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얼마? 12. 2분의 두 개 더하면 얼마? 0. 됐어요? 그래서 마이 콤마 얼마? 이거 씨, 왜 3이야? 5네. 더하면 얼마? 얼마? 2가 되니까, 그죠? 마이 콤마 나오죠. 이해가? 쉬워 안 쉬워? 쉽죠? 은지야 쉽지? 그지? 쉬워. 오케이. 자, 갑니다. 자, P6. 약간 응용된 거야. 봐봐. 자, A가 얼마야? A가 마이너스 1, 얼마? 2. B가 얼마야? 3, 4죠. 잘 들어. AB 대 BC의 B가 몇 대 몇이야? 1대 2야. 어? 근데 C는 뭐라고 그랬어, 얘들아? AB는 정점이야. 정해진 고정된 점이지. 정지된 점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 그랬지. 맞아, 안 맞아? AB는 정해졌어, 이렇게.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됐어? 이렇게 고정됐다고. C는 어디 있어? C는 뭐라고 그랬어? AB의 연장선 위에 말 그대로 1대2로 외분하는 점 C가 있다고 그랬잖아. 맞아, 맞아. 연장선 위에 있다고. 이해가? 그럼 C의 위치는 어디야? 이쪽 아니면 이쪽이지. 설명 이해가냐고. 연장선 위에 있다고. 알았어? 그 왼쪽이나 오른쪽이라고. 잘 들어. 이거 만족해야 돼. 물어볼게. C는 이쪽에 있을까? 이쪽에 있을까? C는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B죠.
B의 A의 왼쪽에 있을까? B의 오른쪽에 있을까?
B 오른쪽.
이거 보면 때려 맞추면 되지. 어디에? 오른쪽. 맞아, 안 맞아? 어디 있을까? AB가 얼마면? 1로 보면 BC는 2가 돼야 되지. 이해가? 어느 방향이야? 여기에 C가 있겠지. 잘 들어. 이거 이해한 사람. 원래 AB의 외분점이죠. 그럼 요게 1이고 요게 얼마야? BC가 2지. 맞아, 안 맞아? 풀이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풀이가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느냐? 요 점의 좌표를 내가 A, B로 놔볼게. 자, 풀이 두 가지.
풀이 몇 가지? 두 가지. 내분으로 풀어도 되고 외분으로 풀어도 돼. 알았어? 자, A가 이거 얼마니? 마이너스 1, 얼마야? 2죠. B가 얼마니? 3,4죠. 이해가니? 그럼 이렇게 봐도 되지. 자, 외부보다 내부 좀 쉽거든. 요렇게 놓는 순간 AC에 대해서 B는 무슨 점이 돼? 내분이 되지. 맞아, 맞아. 뭐라고? AC에 대해서 B는 무슨 점이 돼? 내분점이 되잖아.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1대1
1대2로 내분하는 점이 된다고. 이해가? 그림 보면 되잖아. 어려운 게 아니라. 안 그래? 다시 뭐라고 그랬지 내가? B라는 점은 뭐 어떤 점과 어떤 점에? A와 C를 몇 대 몇으로?
1대1
1대2로 내분하는 점이 된다고. 알겠어요? 이해해라. 자, 첫 번째 풀이 그럼 내분을 이용할게. 뭐라고? 내분을 이용할게. 자, 그러면 내분 구한다. 3이라는 점 어떻게 나왔느냐? 간다. 내분은 합이죠. X좌표 구하자고. 3이 나오면 됐어요? 불러. 몇 분에? B의 합이잖아.
3
몇 분에? 3분의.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대각으로 곱하라 그랬지. 그림으로 보고 풀라 그랬어. 얘랑 뭘 곱해야 돼? 이쪽으로 곱해야 되지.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니?
2
A. 맞아? 얘는 2로 곱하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두 개 다니까 빼기 2 돼? 이 한 사람. A가 얼마야? 11. 됐어요? Y좌표 구할게. 4가 나온 거지. 4는 어? 몇 분에? 멍 때리면 안 돼? 몇 분에?
3
이게 이해 못할 정도로 어려운 게 아니야, 솔직히. 근데 애들은 집중을 안 해. 그러다 보니까 세 번, 네 번 해도 못 알아듣더라고. 고등학생 가르쳐 보더라도. 안 되는 애들은 끝까지 안 되는 거야. 그 이유가. 집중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몇 분에?
2
3분에. 알겠어요? 그럼 얘랑 뭐야? Y 좌표니까 얘랑 얘랑 곱하지. 얼마야? B. 됐어요? 그럼 얘랑 얘랑 뭐야? 곱하니까 플러스 얼마야?
4
4죠. 그럼 P는 얼마? 3, 4, 12 빼기 4니까 얼마야? 8. 이렇게 AB 나와 안 나와? 내분으로 구한 거 못했어요? 뭘로 구할 수 있어? 외분으로 구할게. 뭘로? 외분으로. 수직선만 그려주면 돼. 외분으로 구하자. 됐어? 기준이 이제 얘로 보자고. 얘. 바로 직접적으로 구하는 방법. 자, 얘를 보면 C라는 점은 AB를 몇 대 몇으로 외분하니? 그 대답해봐. C라는 점은, 그제 원래 점은 원래 선분이 이렇게 요만큼만 있는 거라고. 요 원래 요만큼 연장선을 건 거지. 맞아, 안 맞아? 그럼 AB를 몇 대 몇으로 외분해?
5대 3
에? 내가 뭐라서 C라는 점에서부터 A, B를 몇 대 몇으로 외분한다 그랬어? 지수야, 몇 대 몇으로 외분해?
대답해! 몇 대 몇? 아닌데. 아니, 눈으로 봐봐, 얘들아. C라는 점에서 A와 B를 몇 대 몇으로? 동현아, 몇 대 몇?
3대 2.
숫자를 읽을 줄 모르네. 태훈아, 몇 대 몇? 어? 다시 말할게. 잘 들어봐. C라는 점에서 A와 B를 몇 대 몇으로 외분하냐고. 얼마? 3대 2잖아. 아니 얘들아, C라는 점에서 A와 B까지 몇 대 몇이냐고. 2까지가 얼마야? 1 더하기 2가 얼마야? 3. 어? B까지는 얼마인데? 이 3대 2로 외분한 점이라고. 이렇게. 이해가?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거는 그림을 그려봤더니 바로 얘와 얘를 몇 대 몇으로 3대 뭐? 2로 뭐 하는 점? 외분한 점 구하라 말하고 똑같은 말이라고. 이해가? 이해가냐고? 그 외부 쪽 하면 되잖아. 그냥 이렇게 놓은 다음에 그림을 그려서 해석을 하고 마냐마니. 아, C라는 점은 두 점을 3대 2로 외분하는구나. 외부로 뭐야? B의 차구나. 맞아 맞아. 몇 분에 그러면? 몇 분에? 대답 좀 해줄래? 몇 분에? 1분에. 맞아 안 맞아? 그 다음부터 바로 했어. 대각으로 뭐? 곱해서 뭐 하라? 빼라. 맞아? 자, 이거 얼마야? 풀어봐 이제. 얼마야? 11 됐니? 얘 곱하면 9, 얘 곱하면 마이너스 빼니까 11 되죠? Y좌표 풀어. 얘 곱하면 8, 얘 곱해서 빼니까 얼마? 8. 이렇게. 둘 다 구해봤지? 내분으로 구하고 뭘로 그림 그려서 확인했더니 주인공은 여기 있지만 잠깐 주인공을 바꿔서 B라고 생각할 때 B라는 점은 AC의 내분점을 이용해서 내분 공식으로 푼 거고, 이해가? 직접적으로 그려봤더니 바로 갈 때는 아, 외분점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알겠어요? 너네가 편한 대로 풀면 돼. 이러면 시험 잘 나와. 물어볼게. 솔직히 이해한 사람 손 들어봐. 나의 목표는 절반만 이해시키는 거야. 이해했다 손 들어보세요. 너 이씨 영어학원 그만둬. 너만 전화할 거야. 뭐 해가지고 씨 영어보다 수학을 더 못하면서. 아 미안, 수학을 95점 받은 학생이구나. 어 미안 미안. 수학을 잘하는구나. 그럼 영어 졸라 해야지. 그런데 왜 기출 테스트 보면 반대 현상이 일어나지? 공부하라고 그만 쫄 그러니까. 됐죠 얘들아? 자, 갑니다. 자, 여기 보세요. 자, 8번 보세요.
자, 8번. 무게중심. 자, 암산으로 8번을 그냥 식 쓰고 넘어갈게. 아까 7번 했고 8번 보세요. 필파. 무게중심이지. 무게중심 뭐야? 세 점의 평균이라 그랬지? 풀어봐. 몇 분의? X좌표부터 볼게. 3분의 얼마야? A 더하기 마이너스 2 더하기 얼마야? 5지. 이렇게 X좌표는 맞아 안 맞아? 요게 더한 게 얼마 나와야 돼? 얼마 나와야 돼? 2가 나오면 되고 되게 쉽잖아. 맞아? Y좌표 한번 더 구하면 되지. 몇 분의? 3분의 뭐랑? 3이랑 뭐랑? B랑 뭐? 4랑 더한 게 얼마 나와? 4가 나온다. AB 나오죠? 됐어요? 어? 그 다음에 필수예제 9번 아까 풀어봤고 넘어갑니다. 자, 필수예제 10번 보세요. 졸중. 오늘 배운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이거 레벨 테스트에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 각이 등 거는 배웠어 안 배웠어? 너네가 요 문제 풀 수 있으면 요 점과좌표를 어느 정도 그래도 이해했다고 볼 수 있어요. 갑니다. 자, 봐. 임의로 그릴게. 자, A가 얼마야? 얼마야? 좌표 그릴 필요 없어. 2, 얼마야? 8이죠. B가 얼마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죠. 그리고 C가 얼마야? 6, 5죠. 잘 들어. D점에 좌표 구하는 거야. 그만 졸아라. 이거보다 싫다 이제. 요 D점에 좌표 구하는 거지. T는 무슨 점이야? BC의 무슨 점? 내분점이죠. 뭐라고? T는 뭐야? BC의 내분점이잖아. 내분점 구하려면 뭐가 필요해? P가 필요하죠. 뭐가 필요해? P가 필요하잖아. 근데 P가 안 주어졌잖아. 근데 알 수 있지. 요거 배웠지. 지난번에. 맞아 안 맞아? 역하트 기억나? 어? 얘 대 얘는 얘 대 얘. 맞아? 근데 얘와 얘의 길이와 얘의 길이 구할 수 있지. 왜? 미지수가 서로 없잖아. 두 점 사이 거리 쓰면 되지. 이해가? 두 점 사이 거리 불러. 루트. 빨리 해. 얘 빼기 좀 25지. 맞아? 얘 빼기 좀 얼마야? 더하기 16인가? 아니지. 얼마야? 144지. 그럼 169지. 169니까 13의 제곱수지. 여기 얼마라고? 이런 문제들은 얘들아 참고로 얘가 자연수값이 주어져 계산해보면. 어? 그럼 이 길이 구할 줄 알지? 맞아? 풀어. 루트. 얘 빼기는 얼마야? 4제곱이지. 이렇게 쓸게 그냥. 얘 제곱 얼마니? 3제곱이지. 3대 4대 5지 그냥. 맞아? 여기 얼마겠어? 5라고. 끝났죠? 그럼 배웠지?
얘 대 얘는 얘 대 얘죠. 이해갑니까? 실제 길이가 13과 5니까 요놈의 P는 몇 대 몇? 이게 서로소 관계니까 그냥 몇 대 몇으로 봐도 13 대 5 이렇게 봐도 되지. 이해갑니까? 됐어? 자, 내분 구하자. 풀어. D. 그림 보고 풀 줄 알라 그래서 몇 분에? 18분의 P의 합이죠. 몇 분에? 18분의. 됐어요? 어떻게 하라 그랬어? 대각으로 곱하라 그랬지? 얘랑은 요쪽으로 곱하는 거지? 맞아? 풀어. 13 곱하기 이렇게 쓸게. 얼마야? 6. 맞아? 그 다음에 또 요놈 요쪽으로 곱하지? 더하기 이렇게 써줄게. 마지막이니까. 풀어. 5랑 뭐랑 곱해? 마이너스 3이랑 곱하는 거지. 대각으로 곱해서 더하면 된다 이거지. 이해가? 되냐고? Y좌표 풀어. 18분의 얘랑 얘랑 곱하는 거지. 13 곱하기 얼마야? 5 더하기 중간에 더하기. 그 다음에 얘랑 요거 곱하는 거지. 5 곱하기 얼마야? 마이너스 4. 이거 답이라고. 오케이? 어때? 알 것 같아? 모를 것 같아? 알 것 같죠? 아까 QC 11번은 풀었고 다 끝났어요? 요 정도만 하더라도 오늘 한 거 레벨 테스트 웬만한 문제 다 풀 수 있다고. 자, 물어봅시다. 자, 한 80%는 이해한 것 같다. 손 드세요.